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혹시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궁금하신가요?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궁금하시죠? <laughs> 오늘 성경적으로 아주 좀 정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선 바울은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리라는 확신이 있어요. 또 자기만 봤을 때는 자기는 죽는 게 더 낫지만 아직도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알고 있죠. 죽음에서 자유한 바울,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는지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살펴본 본문이지만 정리를 위해서 한번 십, 이십 절부터 읽어볼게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자, 굉장히 담담하게 죽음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선 이십삼 절에서 보면 바울은 죽음을요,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즉, 우리의 영혼이 육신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또 떠오르는 내용이 있죠. 한편으로는 바울은 믿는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이 말을 조금 더 풀어서 얘기한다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죄인이었던 내가 그리스도와 십자가에서 연합함으로 죄에 대해서는 이미 죽었고 새 삶으로 부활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지금의 함께함과 육신을 떠나서 함께함의 차이는 도대체 뭘까요? 떠남이라는 거리적 표현을 고려했을 때 죽음을 그리스도께 좀 더 가까이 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죽음으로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하지는 않아요. 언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나요? 네, 맞아요. 재림의 날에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특히 신약에서는 잠잔다라는 표현을 하죠. 재림의 때에 있을 부활과 구원의 완성을 향한 중간 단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내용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좀 더 자세히 나오죠. 자, 한번 읽어보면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자, 재림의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있는 사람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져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고 영원토록 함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 내용을 모두 종합해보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죽어서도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재림의 때에 구원의 완성을 받아서 영원토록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거예요. 우리는 지금도 이 세상에서 구원을 누리고 있지만 죽음 후에는 구원을 조금 더 누리고 재림 때에는 그것을 더 완성해서 누린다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지만요. 또 부분적으로밖에 알, 알지 못하지만요. 이렇게 희미하게 알던 것을 그날에는 뚜렷하게 알게 될 거예요. 제가 어제 권사 임직고사를 보게 되었는데요. 예배 모범이라는 그런 장르가 있었어요. 거기에 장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장례 때에는 예배를 통해서 슬픈 일을 당한 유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도록 해야 된대요. 그래서 슬픔 중에서도 유익을 얻도록 하고 소망과 위로를 받게 해야 한대요. 그러니까 장례를 우리가 천국 환송으로 부르기도 하잖아요. 믿는 우리에게 장례가 물론 헤어지기 때문에 슬프기는 하지만 구원의 완성을 기다리는 위로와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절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자, 바울은 이렇게 자기는 삶과 죽음 사이에 끼어 있지만 지금 재판에 의해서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삶과 죽음 사이에 끼어 있다고 말하는 거죠. 그 사이에 끼어 있어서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지만 지금 이 빌립보 교인들을 비롯해서 성도들을 생각하면 조금 더 돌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이십오 절을 한번 볼게요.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뭐 지금까지 얘기한 이야기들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더 살아야 되는 이유가 분명했고 자기가 더 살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전하는 복음 때문에 그들의 자랑거리가, 성도들의 자랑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더 풍성해지고 많아질 거래요. 빌립보 교인들을 비롯한 그 수많은 성도들을 위해서 그들의 신앙을 발전시키고 믿음의 기쁨을 더하기 위해서 허리를 다시 동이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일 단락이 맺어졌고 이제 두 번째 단락인데요. 이 단락에서는 교회 생활을 말하고 있는데 특별히 지금 빌립보 교회는 분열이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교회의 하나됨에 대해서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바울은요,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요, 지금 빌립보의 어떤 역사적이고 문화적 배경 속에서 하는 말인데요. 빌립보가 어떤 도시인지 기억나시죠? 네, 태역 장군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리틀 로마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도시였어요. 그래서 로마 시민하고 동일한 특권을 받고 그것에 대해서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로마 시민답게 살고 싶어하고 그것을 주위에 전하고 싶어 했어요. 그 배경에서 지금 그리스도인에 합당한, 천국 시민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요, 이 단락에서 정치적인 용어와 운동 경기에 사용되는 어떤 그림 언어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생활하라, 이게 정치적인 용어예요. 이 말은 그들이 지금 로마 시민으로서 시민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것처럼, 그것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천국 시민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말이죠. 사실요, 생각해보면요, 로마 시민의 궁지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이 천국 시민의 긍지예요. 뭐 특권도 비교도 안 되고요. 빌립보는 로마 법대로 살고 있듯이 천국 시민인 그들에게 복음, 천국 법대로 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천국 법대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후반절에 나오는 한 정신으로 굳건히 서가지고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싸우라고, 함께 싸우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 나오는 서서라는 단어도요, 군사 용어예요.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면 로마 군인들이 이렇게 대열을 지어서 처음에 이제 몸 방패를 이렇게 다 들고 이렇게 쫙 서가지고 탄탄하게 뭐 틈을 안 주고 적을 대항하는 모습이 떠오르실 거예요. 바로 그렇게 싸우라는 말이에요. 또 협력하다라는 단어는요, 운동 경기의 그림 언어예요. 협력하다. 어떻게 하는 걸까요? 팀으로 함께 싸우다, 함께 경기하다. 그러니까 팀워크를 강조하는 단어죠. 자, 그 다음 이십팔 절 한번 볼게요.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라.
자, 여기서 두려워하다라는 것도 군사 용어로서 달리는 말이 적군을 보고 이렇게 멈칫하는 거 있죠. 그 장면을 뜻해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이요, 어떤 대적자를 만나도 두려워서 이렇게 움츠러들지 말고 전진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 빌립보 교회는요, 외부의 압력이 있는 상태에서 내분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지금 그러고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전쟁이 벌어졌는데요. 그래서 한 마음과 한 정신으로 강력한 팀워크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아주 강조하고 있어요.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빌립보 교인들은 천국 시민으로서 합당한 공동체적인 삶을 살면서 한 마음 한 뜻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대적의 공격이 있어도 겁먹지 말고 굳건히 맞서 싸우는 훌륭한 팀이 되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또 지금 대적자들이 성도를 핍박하잖아요. 그 자체가 구원을 반대하는 것이므로 멸망의 징조가 되는 것이고, 성도들에게는요, 자기들이 구원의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의 징조가 된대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대요. 자, 이십구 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믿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을 받을 특권도 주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개역 개정해 보니까 특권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맞아요. 고난도 특권이죠. 믿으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이니까 받는 특권이죠. 자, 우리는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요, 이 세상에서는 사단의 공격이 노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 시민으로 살면 살수록 사단의 공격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고난이 구원받은 백성들의 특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삼십 절. 너희에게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지금 빌립보 교인들이요, 자기와 동일한 싸움을 하고 있대요. 이미 너희가 보고 듣고 있는 바래요. 그러니까 제발 고난을 특권으로 여기고 서로 긍휼히 여겨서 싸우지 말고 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굳게 서서 대적을 향해 싸우라고, 팀워크로 싸우라고 말하고 있어요. 적이 누군지를 제발 좀 깨닫고 <laughs> 편 가르지 말라. 그거는 사단의 전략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잘 정리되셨나요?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성도에게 죽음은 관문이다. 여러분, 죽음은 끝이 아니에요. 그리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없을 수도 있는 세계에 대한 어떤 뭐 어떤 불안한 것도 아니에요. 믿는 우리는요, 이 땅에서 살 때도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죽어서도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며 재림의 때에 구원의 완성을 받아서 영원토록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거야. 죽음을 통과하면 그리스도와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소망이 우리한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죽음은 그냥 그것을 통과하는 관문인 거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고 죽음에서 자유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천국 시민으로 합당하게 살자. 여러분에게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자부심이 있나요? 우리나라의 지금 위상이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이제 어디를 가도 K-팝, K-푸드 이런 것들이 그냥 일반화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으로서의 자부심이 높아졌어요. 근데 그런 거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천국 시민의 특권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자부심을 가지고 천국 시민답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세 번째, 구원뿐만 아니라 고난도 성도의 특권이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공격을 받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에게 특별히 더 고난을 주면서 위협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난이 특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무한테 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 특권을 가지고 제발 내부에서 아군끼리 싸우지 말고 저 대적을 정확히 알고 그 전략이 이 아군을 분열하고 싸우게 하는 것임을 알고 아군끼리는 한 마음으로 싸우기를 소망해요. 오늘도 죽음이 내 인생의 끝이 아니라 그 영원한 생명의 스케일대로 오늘 하루를 살며 또 천국 시민으로서 합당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고고싱해요.